오늘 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미국이 우리 한미연합훈련을 다시 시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 훈련 재개 방침은 바로 어제 매티스 장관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이와 관련된 이런 훈련 재개와 관련된 특징, 의미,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어떻게 미북 간에 그리고 남북 간의 이런 대화 국면에 영향을 줄 것인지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실 이번 훈련이 갖는 의미는, 재개가 갖는 의미는 지난 유월에 미북 간의 첫 번째 정상회담이 열렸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느닷없이 그야말로 아무 조건 없이 김정은이한테 바친 선물이 바로 이 한미연합훈련의 취소, 이런 그 조치입니다. 이번에 미국이 얘기한 그 독수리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매년 삼, 사월에 시작되는 한미 양군이 그런 그 하는 훈련 중에서는 가장 큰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야외에서 하는 기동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훈련인데, 이러한 중요한 훈련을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이 한 번 만나고 나서 그냥 바로 취소해버렸어요. 어, 그 정도로 어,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에, 잘못한 외교적인 실패 사례로 저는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훈련을 취소한 것 자체도 잘못된 것이지만은 더 우리가 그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이런 점입니다. 뭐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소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이런 그 훈련은 그 워게임이다. 전쟁놀이 연습이다. 그러면서 왜 이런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훈련 연습을 왜 해야 되느냐. 한국은 무임승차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 훈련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한국과 미국 양, 양국 군이 하는, 우리 한반도 내에서 하는 모든 훈련은 도발적인 훈련은 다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북한에 대해서 도발을 하려고 하는 어떤 군사 전략과 어떤 정책을 하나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항상 도발은 훈련이 됐든 실제적인 군사 도발이든 북한 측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갖는 훈련의 성격은 이러한 북한의 도발에 대응하기 위한 순수히 방어적인 의미의 훈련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훈련을 유예하고 취소하면서 이런 도발적인 훈련을 왜 하느냐, 이런 식으로 훈련을 보고 있다. 이게 굉장히 잘못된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예, 금년 내내 이렇게 남북 간과 그리고 미북 간의 이 대화 국면이 쭉 지속되면서 한미 간의 연합훈련이 상당히 취소가 됐어요. 그럼으로써 우리 국내 보수층에서는 이렇게 한미 간의 연합훈련 하나도 제대로 못해가면서 무슨 비핵화 협상이 말이 되느냐. 더군다나 김정은이가 비핵화 할 의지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안보 불안에 대한 그런 염려하는 목소리가 상당히 커져 온 상태입니다. 그러던 찰나에 이제 이번에 매티스 장관이 이번에도 이제 느닷없이 아, 내가 이 한미 연합훈련 내년에 독수리 훈련을 어, 재개하겠다. 그러나 규모는 좀 축소하겠다. 왜? 왜? 현재 미북 간에 또 남북 간에 북한 핵을 폐기하기 위한 외교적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외교적 노력에 대해서 군사적인 측면에서 좀 도와주고 싶다. 그래서 이 독수리 훈련을 하긴 하는데 규모를 축소해서 한다. 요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과연 이런 매티스 장관의 발표가 왜 이 시점에서 느닷없이 나오게 됐는지, 그것이 의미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우리가 잘 판단을 해내야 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현재의 우리 비핵화 이 협상 국면이 어떤 상황에 와 있는지 요거를 분석하면 우리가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미북 간에는 시청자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이런 비핵화 협상이 사실상 상당히 교착되어 있어요. 초기 단계에 진도가 나가는 비에 비하면 지금은 멈춰 있는 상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물론 내면적으로 미국과, 미국과 북한 간에는 다양한 협상 채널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협상 채널을 통해서 노, 논의가 되고는 있, 있지만 실질적으로 고위급 접촉이라든가 실무 접촉 이런 거에 관해서 구체적인 만남, face to face 이 실제 접촉은 아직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에, 북한 측에서는 어떠한 미북 간에 이렇게 협상이 교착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에 전달해주는 메시지는 주로 뭐가 있느냐. 제일 큰 거는 김정은이가 이번에 삼지연에서 이십여일간의 잠행을 끝나면서 한 얘기가 이제 미국은 더 이상 제재를 묶지 말아라. 빨리 풀어라. 그래야 비핵화를 할 수 있고 그래야 내가 북한을 믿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김정은이가 입장을 하면 발표했어요. 그럼에도 미국이 꼼짝 안 하니까 최근에는 뭘 했냐면은 김정은이가 직접 국방과학원을 방문해가지고 자기네가 개발하고 있는 어 지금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에, 지대함 미사일로 어, 신형 지대함 미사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첨단 전술무기 현장 시험을 지도한 한 걸로 이렇게 예, 공개가 됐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미국을 자극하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미국이 제재 문제에 관해서 꼼짝 안 하고 있는데 너희들 그렇게 하면 나도 비핵화 협상에 그렇게 쉽게 나가지 않겠다. 이런 김정은이의 버티기 작전의 일환이 바로 이렇게 첨단 전술무기 현장 지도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국을 자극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김정은이가 지난번 그 싱가포르 회담 이후로 미국에 대한 비판을 자제하고 있어요. 굉장히 자제하고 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거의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들어와서는 여러 가지 선전 매체를 통해서 미국에 대한 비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비, 내용적으로도 비난 수위를 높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비난 대상도 최근까지는 이런 그 비핵화 협상과 관련된 미국 여러 그 정부 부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미 군부를 많이 비난하고 나섰어요. 이런 걸로 보고 비, 군부를 비난하고 또 트럼프 대통령의 실명도 거론하기 시작했어요. 이 정도로 북한이 미국에 대한 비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가만히 있기에는 미국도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가지고 있는 북한의 비핵화 협상 전략에 잘못하면 차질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미국을 보는 눈에, 즉 미국의 국제적 위상에도 손상이 갈 수가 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트럼, 어, 매티스 장관이 점잖게 나와가지고 이번에 이제 내년 봄에 있는 그런 독수리 훈련을 조금 규모는 작게 하지만 실시할 거다 이렇게 얘기, 얘기를 했는, 발표를 했는데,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이번 발표를 통해서 북한이 더 이상 미국을 자극하지 말아라. 우리도 너희들을 이렇게 배려해서 훈련을 줄여서 하고 있는데 이러한 미국 입장, 즉 북한을 이렇게 좀 자극하지 않을 우리도 외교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러니 거기에 상응해서 비핵화 협상에도 제대로 나와서 협상을 제대로 좀 하자. 더 이상 버티지 말아라. 이렇게 유순하게 유화적으로 다는 측면도 물론 있지만 앞에서 얘기한 대로 전반적으로 북한이 녹이지만 아직까지는 굉장히 저자세로 이 저강도로 미국을 비난하고 있지만은 자꾸 중강도 고강도로 높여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미국이 이제 쐐기를 박는 겁니다. 북한 너희들이 더 이렇게 장난치고 미국을 비난하고 자꾸 미, 미, 미북 간의 어떤 접촉 문제에 관해서 협상 문제에 관해서 소극적으로 나오면 미국도 참기 어려우니까 이제 그만 좀 해라. 너희들도 조정을 해라. 이렇게 압박하는 의미가 제가 보기에는 한 칠 대 삼 정도로 오히려 더 많다. 달래는 측면보다는요. 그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이, 이 압박하는 의미가 더 많다고 보냐면 최근에 미국은 어, 이런 군사적인 문제에서가 아니고 주로 이제 경제 제재 문제를 가지고 제재 완화는 절대 비핵화하기 전에는 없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금년도 들어와서 벌써 한 열 번째 실질적인 제재 조치를 취했어요. 최근에는 남아공 기업인을, 남아공 기업을 제재를 했습니다. 북한과, 북한 거래와 관련된 그런 문제로 인해서. 그 정도로 미국은 북한에 대한 어떤 압박의 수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있고 또 어, 미국은 그 우리 국내 은행이라든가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도 북한과의 경협에 조심해라. 제재 주의보까지 하달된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대북 제재 요것만 갖고서는 김정은이가 이렇게 버티는 거, 김정은이가 미국을 비난하는 거, 김정은이가 미국의 전략을 바꾸려고 꼼수 쓰는 거를 아 이제는 안 되겠구나. 군사적인 카드를 하나 들이대야 되겠구나. 이래서 제가 보기에는 매티스 장관이 한미 독수리 훈련을 내년 봄에 실시한다. 규모는 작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내년 봄에 재개되는 이렇게 훈련은 기본적으로 이제 남북 군사 합의서에 또 영향을 받게 돼요. 요즘에 남북 군사 합의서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합의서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훈련을 못하게 해놨어요. 군대가 훈련 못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군대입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예 우리 귀한 아들들 다 군대 보낼 필요가 없잖아요. 훈련이 필요 없으면 집에서 예비군 훈련이나 방위나 공익용어를 훈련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훈련을 사실상 무력화시킨 것이 굉장히 큰 잘못이고, 특히 디엠지 군사분계선 일대 근처에서의 어떤 비행 정찰, 정밀 요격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축적해낼 수 있는, 훈련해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없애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독수리 훈련이 실시된다 하더라도 군사분계선 일대에서의 어떤 그 강호할 만한 응징 능력을 테스트하기는 불가능하다. 아주 후방 쪽에서만, 후방 쪽에서만 훈련할 수가 없다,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그 훈련 지역의 문제도 있지만은 이것도 문제가, 문제가 큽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우리 한국을 공격할 때는 엠디엘 일대 아니면은 엔엘엘 일대에서부터 딱 치고 내려오지, 공격하고 내려오지, 후방 먼저 공격할 수 있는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렇다면 훈련을 하더라도 훈련의 성과를 고양하려면 엠디엘 근처에서의 집중적인 훈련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번 군사부로 인해서 엠디엘 근처에서는 사실상 이런 대규모 훈련이 불가능해졌다. 이런 측면만 보더라도 상당히 지금 이런 훈련 여건이 악화되고 있다. 즉 대북 억지력을 제대로 점검하고 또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고도의 훈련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측면에 우리가 빠져 있다. 이런 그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바로 군사 합의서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 당국에서는 하루빨리 남북 군사회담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취약해져가는 어, 대북 방어태세를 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그 새로운 합의, 즉 현 군사합의에 대한 개정 보완 작업 노력을 좀 빨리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 문제점은 바로 뭐냐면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남북 군사 합의로 인해 가지고 또 이 비핵화 협상이 진전됨에 따라서 비핵화 협상이 진전됨에 따라서 미국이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비원비라든가 비오십이 폭격기라든가 또 핵추진 항공모함이라든가 핵잠수함 이런 즉 핵무기를 동원해서 유사시에 북한이 만약 핵을 썼을 경우를 가정한 핵무기를 동원한 훈련은 사실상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다고 봐요. 왜냐하면 규모도 줄이고 규모도 줄이면 훈련의 질적인 내용도 줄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현재의 추세를 보면. 만약에 김정은이가 비핵화 협상에서 완전히 손을 털고 나오지 않는다면 미국 쪽 입장에서는 이런 훈련의 그 수준도 상당히 낮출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북한은 핵무기를 포기하기 전까지는 항상 언제든지 협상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핵무기를 포함한 어떠한 수단을 써서라도 도발할 수 있는 군사적인 능력과 그리고 군사적인 전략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걸 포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런 첨단 전략 자산의 전개가 없이 이루어지는 한미연합훈련은 상당한 한계밖에 없다. 그럴 경우에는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전작권 전환을 조건에 기초해서 빨리 이뤄내자. 이래서 지금 현재 정부가 발표한 바에 의하면, 얘기하는 바에 의하면 현 문재인 정부 이전에 전략권을, 전작권을 전부 갖고 오려고 그래요. 그렇다고 본다면 이렇게 약화된 훈련 규모를 가지고 제대로 실전과 같은 수준의 훈련이 아니고 상당히 약한 수준의 훈련만 가지고 과연 우리 한국군이 단독으로 전작권을 행사할 수 있는 능력과 여건을 갖췄느냐, 이 판단하는 데는 상당히 미흡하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훈련이 재개된다 하더라도 상당한 군사적 의미, 현재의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 비핵화 협상 진도, 속도 이런 거를 반영할 때는 상당히 조금 덜 만족스러운 훈련, 기대치에 못 미치는 훈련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덧붙인다면은 이번 이제 한미 훈련을 그 내년 봄에 재개하는 것과 관련해서 현재는 대규모로 하지 않고 규모를 줄여서 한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일단 유연성은 주고 있어요. 그러나 이 미북 간에 또 남북 간의 핵 협상의 진도를 봐가면서 훈련의 강도를 조정해 나가겠다고 하는 그런 그 모호함은 조금 유지해 주는 것이 앞으로 북한을 협, 비핵화 협상의 틀 안에서 다루는 데 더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